하늘생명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먼저 성경 가로넣기 퀴즈 정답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가 암송해 볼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이에요. 먼저 말씀을 읽어볼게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12장 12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친구들 노래로 한번 불러볼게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한 번 더 불러볼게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친구들, 벌써 이제 푸르른 5월이 왔어요. 하늘도 정말 맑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늘은 바로 어린이 주일이에요. 몸도 마음도 푸르게 자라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바로 주인공이에요.
이번 주 어린이 주일 예배 참여한 친구들 축복해요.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생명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지요? 우리는 계속해서 신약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에라스도와 니가노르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 고린도 전후서의 배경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먼저 니가노르와 에라스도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한 사람은 쉽게 말하면 주인이었고 한 사람은 노예였어요. 에라스도가 주인, 니가노르가 노예였어요. 그런데 이 에라스도는 니가노르를 사랑했던 것 같아요. 노예였는데 그 신분에서 해방시켜주고 또 자유롭게 해줬는데 니가노르는 또 에라스도한테 충성을 다하면서 이 사람을 섬겨주기도 했대요. 그런데 있잖아요. 왜 에라스도가 니가노르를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켜주기도 하고 사랑의 마음을 더 가졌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복음을 받아들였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에라스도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에라스도가 얼마나 부자였냐면요. 로마서 16장에 보니까 고린도 지역에 도로를 포장하고 그리고 시장을 건설하는 등 이런 돈도 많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 에라스도가 데리고 있던 니가노르가 고린도에 딱 처음 갔어요. 갔는데 보니까 엄청난 도시인 거예요. 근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여러 신전들, 아폴론 신전이라든지 여러 신전들이 있었고 우상을 섬기는 모습들이 정말 많았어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검투가 벌어지기도 했었어요. 막 짐승이나 사람들하고 엄청 싸우는 그런 칼싸움 있죠? 그러한 사람들도 보게 되고 또 그 안에서 성경에서 사도행전에서도 나왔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바울의 모습들도 니가노르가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이 바울이 고소를 당하는 거예요. 고린도 지역에 사는 사람들 중에 유대인도 있었고 원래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보니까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바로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고린도 지역에 살았던 사람 그리고 유대인들 사이의 관계를 더 멀어지게 한다. 그렇게 해서 고발하는 소스데네라는 사람도 보였고 그 가운데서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니가노르가 계속해서 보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총독 갈리오가 이러한 소스데네의 고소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니가노르는요, 이 총독 갈리오가 바울을 처벌하지 않는 것을 보고 매우 마음을 안심했다라고 해요. 총독 앞에서 괜히 무안만 잔뜩 당했었던 그때 유대인들이 오히려 소스데네를 잡아다가 심하게 때렸다라고 합니다. 니가노르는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이 바울을 보면서, 그리고 바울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했었던 다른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요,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왜냐고요? 기독교인들이 자신의 주인이었던 에라스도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한 바울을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했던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또 이러한 기독교인들이 기도를 하자 자신의 주인이었던 에라스도의 병이 진짜로 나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니가노르는 에라스도의 집에 초청을 받게 됩니다. 왜냐고요? 바울이 그때 이 에라스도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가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셨던 성찬을 베풀면서 기도회를 가졌기 때문이죠. 이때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니가노르는 듣게 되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들었느냐? 네, 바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로 각오한 어떤 한 사람이 하늘에 있는 원래 하나님이었는데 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버리시고 바로 인간과 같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이 되셔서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 처형을 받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에 감복해서 니가노르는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니가노르에게 회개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겠습니까? 라고 얘기하자 이 말에 적극적으로 동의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니가노르는 원래 십자가에 달렸었던 한낱 죄수에 불과한 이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수 있냐라고 하면서 원래 주인의 말이었던 에라스도의 말을 듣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변하게 된 것이죠. 그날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합니다. 바울은 니가노르에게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는 차별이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자신의 주인이었던 에라스도가 바로 나 니가노르를 노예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되고 신분 차이에 따라서 사람을 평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니가노르에게 하나님의 말씀에는 말과 지혜로만 모든 것이 결정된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말씀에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니가노르는 이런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오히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고 그렇게 닮는 사람으로서 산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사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을 했겠죠. 바울은 그 당시에 많이 아팠었는데요. 니가노르에게 이와 같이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나한테 족하기 때문에 나는 그 능력 안에서 약하지만 온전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던 것이죠. 우리 친구들 고린도 전후서 말씀 어떻게 읽고 있나요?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많은 고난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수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그분의 사랑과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러한 경험을 하고 있나요? 이러한 경험을 하지 못했다면 이러한 경험을 우리 친구들 미래에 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